소비된 시간은 가능한 한 여러분들이 점점 줄여가는 방향으로 잡으셨으면 좋겠어요. 두 번째는 설명 안 해도 아시겠죠? 낭비된 시간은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내가 낭비된 시간을 쌓아가면 쌓아갈수록 같이 쌓여지는 게 있습니다. 후회가 계속해서 쌓여요. 제가 진짜 관심을 기울여서 설명하고 싶은 건 이 부분이에요. 소비된 시간과 낭비된 시간을 합치면 24시간일 텐데 이 시간을 어떻게 하면 투자된 시간으로 바꿀 것인가? 그리고 이 투자된 시간은 어떻게 해서 내 옆에 계속 남아 있을 것인가? 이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. 그런데 이 말에 답이 있어요. 투자라고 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굉장히 단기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. 누구를 특정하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100kg이 나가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. 그 사람이 갑자기 마음이 생겼어요. 식스팩이 보이고 싶어. 한 달 만에 가능합니까? 불가능해요. 결국 이 사람의 식습관, 운동습관, 그러면서 전문가의 조언, 이런 게 다 들어가야지만이, 그리고 여기에 시간이 보태져야만이 본인이 갖고 싶은 식스팩이 생기겠죠. 여러 점주님들하고 말씀을 나눠보면 해결해야 되는 해결 방법을 모르시는 분은 없습니다. 다만